104동 완판, 103동 완판, 102동 완판, 101동 잔여세대 2개 남았다고? 근데 무입주도 가능하다고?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대한민국 전문 분양 채널 드림하우스TV의 김부장입니다. 자, 오늘 제가 나와 있는 현장은 어디냐면 야당역이 도보 6분이면 도착할 수 있는 고급 타운하우스형 신축 현장이고요. 지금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4개 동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2개 동은 완판이 됐습니다. 그리고 잔여세대 딱 2세대만 남아있는 꿀매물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오늘의 현장 분양가 같은 경우는 놀라지 마세요. 2억대입니다. 네, 2억대에 무입주도 가능한 오늘의 현장이고요. 궁금하시죠? 디자인도 굉장히 고급스럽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집 보러 가시죠. 네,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잔여 세대 지금 딱 2개 남았습니다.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전실 먼저 보여드릴게요. 바닥을 비춰보시면은 사각형 구조로 해서 넉넉한 타일 시공 돼 있고요. 제 기준에 오른쪽 보세요. 오른쪽이 이것도 다 타일 시공인데 물결 무늬로 해서 되게 고급지게 타일 시공이 돼 있으면서 일괄 소등 스위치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제 기준의 왼쪽은 3단으로 해서 나눠져 있어요. 총 6칸의 신발 수납 공간이 되어 있고요. 띄움 시공도 잘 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 포함해서 3중 슬라이딩 중문 설치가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서 더 보여드릴게요. 네, 지금 내부에 들어왔는데 지금 전실 쪽에는 방 2개랑 메인 욕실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제가 나와 있는 공간은 넓은 거실입니다. 거실과 제 앞에는 일자형 주방과 안방이 준비되어 있는데 거실 먼저 제가 보여드릴게요. 지금 영상에 지금 다 가로폭이 다 나오는지는 모르겠어요. 워낙 넓기 때문에 가로폭이 지금 5.8m 나옵니다. 엄청 넓은 사이즈인데 만약에 이제 명절 때 가족들이 다 모였다, 10명 이상 모였다, 여기 막 뜬그렇게 다 앉아도 충분히 여유가 있는 공간이라고 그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통창도 보시면은 막힘이 없고 채광 잘 들어있는 거 보이시죠? 네, 위쪽을 보시면은 에어컨 옵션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 실링팬 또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쪽으로 보시면은 여기를 아무래도 이제 DP처럼 소파홀 공간으로 보시고 이 맞은편을 아트홀 공간으로 보시면 되는데 지금 벽돌로 되어 있어요. 인테리어가. 인테리어 쪽으로도 괜찮지만은 이 벽돌 같은 경우는 여름에는 시원하고 또 겨울에는 보온성도 좋은 벽돌로 인테리어 돼 있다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도 말씀드리고, 지금 제 기준에서 바로 앞쪽이 안방입니다. 이어서 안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거실까지 보셨고 오늘의 메인 안방입니다. 지금 보시면은 일단은 영상 다 보이시죠? 제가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인테리어나 이 사이즈나 너무 이뻐요. 저 처음에 딱 들었을 때 와, 진짜 너무 이쁘다, 정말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인테리어도 잘 갖춰졌는데, 지금 이쪽에는 템바보드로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굉장히 멋스럽죠. 지금 사이즈도 공간이 넓으면서 3.8m 나오는 안방 사이즈고요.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다 영상으로 먼저 보이셨겠지만은 드레스룸입니다. 드레스룸이 굉장히 넓어요. 고급스럽게 인테리어도 돼 있으면서 굉장히 넓고, 이쪽에 보시면은 환기창도 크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좀 더 안쪽으로 들어오면 부부 욕실도 갖춰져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 같은 경우도 충분히 1인이 넓게 활용할 수 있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되고요. 지금 거울 같은 경우는 터치 LED 거울이라고 보시면 되고, 네, 샤워기랑 뭐 수납 공간, 세면대, 양변기 잘 갖춰져 있습니다. 자, 오늘의 안방 보셨고 이어서 바로 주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안방까지 보셨고 지금 오늘의 집 주방인데, 와, 진짜 분양가 대비 정말 인테리어가 고급지죠. 보시면은 주방도 11자형으로 되어 있는데 이 아일랜드 상판이 멀바우 목재로 사용이 돼 있어요. 고급 자재라고 보시면 되는데 멀바우 자재고 지금 4인용 의자가 돼 있지만 충분히 6인용까지도 된다는 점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 오른쪽 보시면 냉장고 3단 들어가 있고요. 안쪽으로 조금만 더 들어와 보시면요. 지금 전체적으로 이제 옵션이 다 갖춰져 있는데 강파 오븐부터 해서 넓게 수납 공간 보시면서 환기창, 대형 싱크볼까지 갖춰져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뭐냐? 자, 바닥 여기 보시면은 음식물 쓰레기 처리할 수 있는 그런 거 갖춰져 있습니다. 웬만해서 요 다른 집 안 들어가 있거든요. 이것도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으면서 인덕션 3구짜리 크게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이쪽 안쪽으로 쭉 보시면은 다용도실 준비가 되어 있어요. 다용도실이 안쪽으로도 보여줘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어요. 자, 수전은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어서 워시타워 공간 이쪽에 두시고 1등급 보일러 들어가 있으면서 환기창도 크게 나져 있는 모습입니다. 다용도실도 넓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이어서 2번 방 한번 보여드릴게요. 네, 주방까지 보셨고 오늘의 2번 방입니다. 사이즈는 3m에 3.4m 나오는 대형 사이즈의 2번 방이에요. 위쪽에 보시면은 에어컨 설치가 되어 있고 큰 창이 양쪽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해가 양쪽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같은 방향이어도 양쪽으로 들어온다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렇게 자녀방으로 활용하시면은 잘 알맞는 구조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특히 오늘의 방 같은 경우는 각 방마다 온도 조절 시스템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에 이어서 메인 욕실 보여드릴게요.
네, 오늘의 메인 욕실입니다. 지금 보시면 바닥부터 전체적으로 벽면이 여기 이제 고급 타일로 시공이 되어 있다는 점도 눈여겨볼 수 있을 것 같고요. 공간도 충분히 넓고요. 지금 이제 파티션이 설치가 되어 있기 때문에 건식, 습식 용이하게 활용하시면서 해바라기 수전부터 해서 골고루 다 갖춰져 있습니다. 여기 젠다이 선반도 보시면은 다 대리석이에요. 요것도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메인 욕실에 또 바로 옆에는 오늘의 3번 방, 마지막 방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어서 같이 한번 볼게요. 네, 오늘의 마지막 방 3번 방입니다. 2.6m와 2.7m 나오는 정사각형 구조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사이즈는 그래도 제일 작지만은 3m 버금가는 사이즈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뭐 드레스룸이나 뭐 자녀방 하셔도 되고, 또 3번 방 같은 경우는 여기에 붙박이장이 설치가 되어 있는데 지금 드레스룸 구조로 설치가 되어 있어요. 이제 좀 칸을 나눠서 팬트리장처럼 꾸며서 그런 드레스룸으로 공간 활용을 좀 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자, 지금 보시면은 오늘 현장 같은 경우는 야당역이 도보권으로 이용할 수 있는 초역세권인 현장이고요. 지금 4개 동에서 2개 동은 분양이 끝났고 나머지 2개 동에서 지금 잔여 세대 딱 하나 남아있다는 점도 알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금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고급 자재 많이 사용했고요. 평수도 넉넉하게 잘 준비되어 있습니다. 분양가는 오프닝 때도 말씀드렸다시피 2억 후반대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은 대표번호 확인하시고 연락 주시고요. 좋아요, 구독, 댓글까지 부탁드리면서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